안녕하십니까, 이네오 모레타입니다. 유병화 교수님의 법철학 함께 읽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토아학파의 법철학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아학파는 시티움에서 태어난 제논에 의해서 창립이 됐습니다. 제논은 기원전 삼백삼십육 년에 태어나서 기원전 이백육십사 년에 아테네에서 죽었습니다. 이 제논의 계보를 잇는, 그러니까 스토아학파의 계보를 잇는 사람으로서 키케로라는 사람하고 세네카, 에픽테투스, 그 다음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와 같은 사람들이 스토아학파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대체로 스토아학파가 처음 창립된 것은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원정에 의해서 영토가 상당히 확대됐던 헬레니즘 시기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그런데 키케로와 세네카, 에픽테투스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같은 사람들은 대부분 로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헬레니즘 시기에 스토아학파가 나타나긴 했지만 로마 사람들에 의해서 계속 계승됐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토아학파를 계승했던 사람들의 사회적 지위는 상당히 다양한데요. 키케로는 로마에서 상당히 고위직인 정치가이면서 행정가였습니다. 근데 로마에서 카이사르하고 브루투스 등에 의해서 삼두 정치가 이루어지는 걸 계기로 키케로는 정치에서 물러나서 철학적 연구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 키케로는 이제 그런 사람이고, 세네카는 여러분들이 로마 황제 그러면 악덕 황제로 잘 알려진 네로 황제가 있죠. 이 네로 황제의 개인 교사였습니다. 가정교사였고, 또 세네카는 이 당시에 장관의 지위를 갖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픽테투스라는 사람은 로마의 노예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노예 신분에서 자유민으로 바꾸고 바뀌고 그 이후에 스토아학파의 철학자로서 유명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는 사람은 아예 그 자신이 바로 로마의 황제였죠. 이런 식으로 스토아학파의 계보를 잇는 사람들은 신분이 상당히 다양한 그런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주장했던 공통된 큰 주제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즐거움, 행복, 그 다음에 주변의 좋은 평판을 모두 포기해서라도 이루어야 할 큰 어떤 의미를 찾고 그 의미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생을 다하라. 이것이 스토아학파가 얘기했던 가장 큰 주제입니다.
스토아학파들은 인간 세상에서 우리가 간섭적으로 이루어, 이루는 그런 즐거움들 있죠. 돈이 많다든가 사회적인 평판, 네, 좋은 시선을 받는다든가 부러움을 받는다든가 심지어는 일정한 지식이나 학벌 이런 거에 의해서 우리가 어, 느끼는 그런 즐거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진짜 살아야 될 의미하고는 어, 무관하다는 거예요. 어, 그런 것들은 결국에는 이 우리가 개인적인 삶으로서 어, 혼신을 힘을 다해야 되는 그런 대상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의미 있는 것은 그야말로 의미 없는 즐거움이 아니고 개개인이 이성적으로 아주 냉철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우리는 내가 무엇을 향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즐거운 어떤 곳에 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머릿속에는 무엇을 해야 되는데, 어, 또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취직해 있다 하더라도 항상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데 라는 것을 정확하게 아는 부분이 우리 머릿속에 있고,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주변의 평판이나 어떤 순간적인 즐거움에 몰입돼서 내 이성이 원하는 그런 의미 있는 어떤 의무를 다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 이 스토아학파들은 그런 이성이 정확하게 바라보는 그러한 내 인생의 의미를 향해서 온 열정을 다 바칠 때, 그럴 때 인간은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되고 진정한 선을 얻게 된다 라고 하는 사고가 스토아적 사고가 됩니다. 스토아학파 사람들은 이 우주에는, 이 우주에는 분명한 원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우주의 원리이기 때문에 모든 우주의 개별적인 상황에는 이 우주의 원리가 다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인간뿐만이 아니고 우주를 구성하는 모든 사물에 우주 원리가 명확하게 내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우주 원리가 인간에게 작용한 것은 뭔가 라고 하면은 인간이 감각적으로 어떤 쾌락을 예, 상황에서, 어떤 즐거움 상황에서 있든 말든 우리 이성은 바로 우주의 원리를 품고 있기 때문에 항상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 이성이 정확하게 보는 그 관점은 결국에는 나 개인적인 관점이 아니고 이 우주 원리의 작용에 의해서 나오는 관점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결과 나의 이성에 의해서 나의 이성이 나에게 요구하는 지금 해야 된다는 그 의무는 단순히 나 자신에게만 한정되는 그런 의무가 아니고 우주 전체의 원리가 실려있는 그러한 무게 있는 어, 의무이기 때문에 내가 나의 의무를 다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우주 원리 속에서 어, 나의 숭고한 역할을 다하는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내 이성이 요구하는 의무에 온갖 열정을 다 담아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게 이 사람들의 사고입니다. 그러면은 법철학 책에서 키케로라는 사람은 어떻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 책을 보도록 하는데요. 키케로에 있어서 자연의 어떤 법칙은 그것은 진정한 법규이고 어, 그것은 바로 올바른 인간의 이성이다. 즉 인간의 이성이 정확하게 내가 뭘 해야 될지 느끼는 그것이 바로 우주의 섭리이면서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우리의 이성은 자연에 합치되는 것이고 만물에 침투, 침투되고 있는, 그러니까 우주를 구성하는 모든 만물이 구성되어 있는 것과 같은 어, 그런 것처럼 불변한 어떤 진리이면서 영원한 진리다. 어, 따라서 내가 어떤 즐거움 속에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의무는 결국에는 만물의 어떤 원리와 상통되는 거고 영원한 우주의 어떤 원리 속에서 나의 역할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올바른 이성은 우리에게 의무를 수행하도록 지속적으로 명령을 내리고 어, 정직한 사람은 이러한 올바른 이성의 명령과 또 금지에 따라서 또 그렇던 사람은 이러한 이성을 애써 부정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사람들은 인간의 이성에 따르는 그 행동이 얼마나 큰 무게가 있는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스토아학파들은 이 의무를 잘 이해하고 행동으로 나서는 사람도 있는데 반해서 이 의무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말초적인 쾌락과 습관적인 어떤 타인의 시선 이런 것들을 의식하면서 의무를 무시하는 그런 행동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토아학파들은 이 사람들은 모든 우주의 원리가 모든 사물과 모든 사람에게 이성의 형태로 다 내재되어 있어서 모든 인간은 평등하고 그렇기 때문에 인종과 문화에 상관없이 모든 인간은 보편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 라고 해서 모든 존재들을 동등한 가치로 이해하긴 하지만 구체적으로 의무에 충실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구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의무를 이해하고 의무의 온갖 열정을 다 이렇게 바치는 그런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이렇게 나타날 때는 뭔가 대단하고 특별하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어, 의무에 충실하고 자기 자신에게 굉장히 충실한 이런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너무나 당연하고 평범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웃의 어떤 실수, 이웃이 어떤 실수를 했을 때도 그냥 무난하게 어, 그럴 수 있었겠다라고 배려를 하고, 또 다른 사람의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지 않고, 또 다른 사람이 위험에 빠졌을 때는 그냥 무난하게 도움을 주는 등. 그러니까 이 스토아학파의 사람들은 어, 사람들이 봤을 때 의무에 충실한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들의 행동은 인간이 너무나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러한 행위를 하는 어, 아주 평범한 사람의 행동으로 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토아 학파의 입장에서 현명한 사람이라고 하면 아주 평범한 사람들의 무리 속에서 평범한 행동으로 공동선을 실천하는 사람이 의무에 충실한 사람이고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스토아학파는 이성에 따르는 현명한 사람, 그러니까 남을 함부로 해치지 않고 남의 재산을 함부로 뺏지 않고 부모에게 존중을 다하고 이런 어떤 것을 정확하게 평범하게 하는 사람들이 법을 제정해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스토아학파는 바로 이 현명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제정되는 어, 그런 법이 가장 정상적인 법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스토아학파는 일종의 엘리트주의적 사고를 하고 있다라는 어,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보는 유병화 교수님의 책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간 이성은 모든 사람들의 영혼 안에, 기본적으로 인간 이성은 모든 사람 안에 있지만 그 형태가 똑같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인간 이성은 모든 사람들의 영혼 안에 똑같은 형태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무식한 사람들에게는 이성의 희미한 쌍만 있을 뿐이고, 아, 그래서 현실적이고 관습적인 쾌락에 빠져든다는 거죠. 그런데 현인들에게는 이 이성이 아주 순수하고 분명한 상태로 남아있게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대중에게는 현인들이 만든 법규율을 따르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고, 인간의 법이라는 것은 이 현인 내지 철학자, 철학자가 이제 번역을 하면 오늘날에 이제 철학과에 다니는 사람 뜻이 아니고 철자가 현명한 사람, 현명한 철자입니다. 그러니까 현인 내지 철학자의 이성이라는 말은 사실은 동어 반복이죠. 현명한 사람들의 이성에서 나오는 게 바로 정상적인 우리가 따라야 되는 법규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키케로 사상이긴 한데요. 이 스토아학파들은 이제 은연중에 이 법적인 개념에서는 귀족주의가 약간 가미되어 있다라고 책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